안녕하세요. 바른말 지킴이 이종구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니은 덧나기를 없앤 규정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즉, 환율, 또 음률, 선율 이렇게 발음을 해야 되는데 이거를 환율, 음율, 선율 이렇게 발음하게끔 만든 규정이라 이겁니다. 자, 표준어 규정에 보면요, 합성어 및 파생어에서 앞 단어나 접두사의 끝이 자음이고 뒤 단어나 접미사의 첫 음절이 이, 야, 여, 요, 유인 경우에는 니은 음을 첨가하여 니, 냐, 녀, 뇨, 뉴로 발음한다. 즉, 솜이불로 쓰지만은 솜이불, 홑이불로 쓰지만은 홑이불, 막일로 쓰지만은 막일, 삭일로 쓰지만은 삭일, 맨입으로 쓰지만은 맨입, 꽃잎으로 쓰지만은 꽃잎, 신여성으로 쓰지만은 신여성으로 발음해라. 이렇게 돼 있는데 요즘 방송인들은요, 솜이불, 막일, 삭일, 맨입, 꽃잎이 꽃잎, 내복약이 내복약, 한여름밤을 한여름밤, 이런 식으로 발음한다 이거예요. 우리가 잠잘 때 담요를 깔죠. 담요라고 그러는데 담요래요. 담요. 눈요기를 하죠 우리가. 근데 이것도 눈요기래요. 눈요기. 우리가 영업용 택시를 타죠. 근데 이것도 영업용. 식용유도 식용유. 이게 말이 됩니까? 이렇게 우리 말을 엉망으로 만들고 있다 이겁니다. 여기에 이제 이 규정을 이렇게 만들었어요. 다만 다음과 같은 말들은 니은 음을 첨가하여 발음하되 표기대로 발음할 수 있다. 즉 이중이죽, 즉 이죽 이죽, 이거를 이중이죽으로 발음해야 되는데 이죽이죽, 야금야금으로 해야 되는데 야금야금. 이게 우리 말입니까? 이게 발음하기도 힘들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또한 다만 규정을 만들어가지고 우선적으로 발음해야 할 니은 덧나기를 무시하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런 식으로 발음하고, 또 니은 덧나기가 안 된다고 그러더니 뭐라고 그러냐면요. 우리가 그 정동영, 우리가 축구 보면은 또 그 기성용, 이을용 이런 선수들 있잖아요. 제가 2002년 월드컵 할 때 이을용 선수가 골을 넣었잖아요. 근데 아나운서가 하는 소리, 저는 기분이 좋아가지고 방방 뜨는데 하는 소리가, 예, 이을용 선수가 골을 넣었습니다. 골비였나요? 참 한심합니다. 물론 이런 게 있어요. 니은 덧나기가 안 되는 것이 있었지만은 이것을 규정하지는 예로부터 말이에요. 예외로 니은 덧나기가 안 되는 것이 있었지만은 이것을 규정화하지는 않았습니다. 즉 워료일을 월요일을 월요일로 발음하진 않았다 이거죠. 금요일도 우리는 금요일로 발음을 해요. 니은 덧나기 안 나는 게 있어요. 이와 같이. 그런데 이걸 모든 거를 금융도 금융으로 발음하게 만들어놨다. 예외 규정을 넣어가지고요. 우리가 맹장염이 터졌다고 그러지 맹장염이 터졌다고 그래요. 그게 참 장염도 장염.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조금 아까 말씀드리다가 말았지만은 사람 이름에는 니은 덧나기가 안 난다대요. 그래가면서 정동영을 정동영, 이을용을 이을용, 김영삼을 김영삼. 요즘 그 검찰총장 후보자 윤석열 검사장인가요? 그분을 그 이제 뉴스를 보내면서 방송인들이 전부 윤석열이래요. 근데 제가 들은 바에 의하면은 그 본인 당사자가 페이스북인가 어디다 썼대요. 내 이름을 왜 그렇게 윤석열로 발음하느냐. 내 이름은 윤석열이다. 이렇게까지 했다고 그래요. 근데 엊그저께 좀 뉴스 보니까 이종훈이라는 분은 분명히 윤석열로 발음하고 있는데 다른 사람들은 윤석열이에요. 아나운서, 방송인들은. 이렇게 우리 말을 엉망으로 만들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사람 이름에는 니은 덧나기가 안 난다고 할 수 있습니까? 예? 아니, 어떻게 사람 이름에는 니은 덧나기가 안 난다고 할 수 있느냐 이거예요. 안 그렇습니까?